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보아르 혼요 멀티쿠커는 3리터의 넉넉한 용량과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깨끗한 세척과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며 여행에도 적합한 제품입니다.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가족 식사도 더욱 즐거워질 것입니다. 4위입니다. 유니맥스 세라믹 멀티쿠커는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할 수 있는 제품으로 내구성이 뛰어난 세라믹 코팅으로 건강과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빠른 조리와 쉬운 세척이 특징이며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주방 공간 절약에 유용합니다. 정말 추천할 만한 가성비 좋은 아이템입니다. 3위입니다. 키친아트 라팔 뉴 멀티포트 1.7은 여행 필수 아이템으로 다양한 요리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 가격도 저렴하고 가성비가 뛰어나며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키친아트 2IN1 멀티쿠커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다용도로 유용해 추천할 만합니다. 빠르고 간편하게 요리할 수 있어 자취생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쿠쿠 스피드팟 멀티쿠커는 57L 대용량으로 다양한 요리를 빠르고 간편하게 만들어주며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설계와 손쉬운 세척으로 바쁜 현대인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